저희가 이번 CES에서 선보이는 시티팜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DAC 설비를 스마트팜에 공급하는 프로젝트인데요. DAC 설비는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바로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설비입니다. 평상시 스마트팜 같은 경우에는 이산화탄소를 구매해서 사용을 해왔었는데요. 더 이상 이제 구매할 필요 없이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바로 포집해서 이제 식물에게 공급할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Oh, very refreshing. I didn't know quite what to expect, although I'd read the press releases. I saw that little cylinder is the equivalent of 4 pine trees, and I wondered, well, how will it work? And impressed with the way it works with the filters, and you're able to take that and turn it into concrete. And then this city farm looks very interesting because taking the CO2, not only getting it out of the air, but then using it as a nutrient and making the plants in a greenhouse much more nutritious and I guess tasty.
이 조명형 카본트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월 2kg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제품인데요. 2kg라고 하시면 실감이 안 나실까 봐 설명을 드리자면 30년생 소나무 4그루랑 동등하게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본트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실내, 실외 어디든 설치가 가능한 제품으로 이산화탄소를 지속적으로 포집하고 월 2kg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기 위해서 안에 있는 카트리지만 매달 교환해주는 형태로 꾸준히 이산화탄소 포집이 이루어지는 제품입니다.
우리가 꼭 해결해야 하는 이 기후 문제는 인류의 공통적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25년의 로우카본은 기후테크를 이끄는 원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혁명 속에 기후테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후테크는 좀 더 강력한 인류의 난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될 것이면서 이 경제를 이끄는 핵심적 솔루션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신 제로C가 우리 밖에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그 종합적으로 다 여기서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이터 센터입니다.